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여러분, 지구에 와서 힘들고 어렵게 사는 분들은 어떤 분일까요? 하고 살짝 이렇게 살펴보시면 자기 주위에 좋은 인연이 없어서 힘들고 어려울 때 빨리 극복하지 못한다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평소에 인연관계를 잘 해놓지 않아서 막상 내가 어려울 때 손을 이렇게 벌려서 도움을 청할 때 마땅하게 도움을 청할 곳이 없다는 것이요. 또 도움을 청해도 또 잘 도와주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곧 내가 평소에 인연관계를 잘 해놓지 않았던 그 결과, 이쁜 말이 아니겠지만 그 과보가 내한테 와서 지금 어렵구나. 그러나 지금부터 잘하면 됩니다. 오, 이제는 알았다. 무엇을 좋은 연이 되어줘서 내 주위에 좋은 연이 많으면 언제든지 도움받아서 어려움이 생기기 전에 예방도 할 수 있고 또 생긴 후에도 도움받아서 극복할 수도 있구나 하고 지금의 깨달음을 얻었다 하더라도 와, 너무 다행이다 하고, 그럼 지금부터 나도 좋은 연이 되어주자 하고 마음을 먹고 제일 먼저 좋은 연을 어떻게 할 수 있나 보면 우리 주위에 어려운 분을 나도 십시일반으로 도움을 줘서 도와야 되겠다 하고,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어려운 분을 내가 도와야 되겠다. 왜? 그래야 내가 어려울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걸 이제서 알았기 때문에 어려울수록 나눔을 해야 된다는 것을 꼭 아셔야 합니다. 나눔을 어떻게 할까요? 하루에 한 300원은 생각해서 그럼 한 달에 한 10,000원? 이렇게 한 달에 10,000원은 무엇을 하더라도 해낼 수 있는 금액이지 않을까요? 자, 내가 한 달에 이 10,000원, 내가 지금 너무너무 어려운데도 10,000원을 해야 된다. 그러면 이 10,000원을 어디에다가 하면 정말 이게 빛이 나서 몇 배로 내한테도 돌아와서 내가 더 많은 나눔을 할 수 있을까 했을 때 잘 살펴보십시오. 자, 지나가는 사람 힘들다고 내가 10,000원을 줄 수 있어요. 자, 배고프니까 빵 사 드세요 할 때. 이럴 때는 내가 개인에게 준 10,000원이니까 내한테 돌아오는 복이 개인에 준 그 10,000원밖에 여러분들이 농사를 아주 적게 진 농사라고 생각해서 수확할 때 돌아오는 게 적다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런데 내가 10,000원을 전체 어려운 분을 돕는 데다가 내가 나눔을 했다 보십시오. 그러면 내가 이거 10,000원이 물 한 방울과 같아요. 근데 바다에 턱 들어가서 물 한 방울 한 방울 한 방울 들어 모였는데, 이때는 한 방울 물이 아니고 어마어마하게 큰 바다가 돼서 이 바다의 힘으로 힘들고 어려운 분을 나누고 있다. 그러면 이 일에 동참한 나의 10,000원은 그 바다의 힘을 쓴 그 복이 내한테 돌아오게 되니 어마어마하지요. 그리고 이런 단체와 내가 회원이 돼서 또 함께 한다면, 도와준 회원이 만약에 어렵다면 더 발벗고 나서서 그 회원을 돕지 않겠어요. 아, 그러 보니까 이 지구에서 잘 살고 만약에 어려움이 생기더라도 잘 극복할 수 있는 분들 보니까 평소에 아주 적은 거라도 이렇게 좋은 일을 하는 단체에다가 이렇게 나눔을 해서 함께 회원이 돼서 돌아오는 복이 커서 더 잘 살게 됐구나. 이걸 이제 여러분 분명하게 아시겠죠? 덕분스쿨에서는 이렇게 여러분이 정기적으로 후원해 준 단 10,000원, 이걸 바다에 풍덩 들어서 모아보니까 개인적으로 10,000원이지만 1,000명이 되니까 매달 1,000만 원이지요. 그럼 매달 1,000만 원을 돕는데 1년이면 어때요? 1억 2천만이 되잖아요. 이렇게 큰 돈을 내가 1억 2천만 원을 내가 함께 하는데 했으니 그 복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래서 실제로 덕분스쿨에서는 한국에 이렇게 잘 살게 되는데 노숙자가 있다는 것은 국가적으로 너무나 이쁜 말이 아니죠. 창피스럽다. 그래서 이걸 1차로 5년 동안 없애보자 하고 이렇게 많은 모아서 연간 1억에서 2억씩 지원을 이렇게 많은 모은 돈으로 노숙자 선생님들을 일어나게 하는데, 실제로 부산 안산 센터 운영해서 해보니까 많은 분들의 정말 큰 힘이 되어서 일어나게 해줄 수 있어서, 야, 이 많은 정기 후원하는 분들을 좀 더 많이 이렇게 함께 하자 해서 우리 주위에 있는 어린이, 즉 이주민이 또 좋고 외국인 유학생도 좋고, 우리 주위에 지금 어려운 분이 더 많이 늘어나고 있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이런 분들에게 더 다가가서 많이 나눌 수 있도록 아예 이참에 재단을 만들어서 더 넓게 우리나라는 물론 북한, 세계까지 나아가서 돕는 일을 함께 해볼 분들을 많이 어려울 때 우리가 더 어려운 분들을 생각해서 정기 후원하는 분들을 많이 모집해서 함께 하도록 하자 하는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덕분스쿨 학생들이 다가가면 아, 이분들 정말 좋은 일 하는 단체요. 이분들이 지금 더 넓게 크게 어려운 분들과 나눔하기 위해서 정기 후원을 해달라 하는구나 하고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정기 후원을 하실 때 여러분이 저는 공부도 하고 싶다 하면 덕분스쿨 커리큘럼인 덕분반, 존중반, 실반 공부도 할 수 있고요. 또 그때는 개인적으로 저와 채팅을 해서 어려운 것을 그때그때 즉시 질문을 통해서 지혜를 받아서 해결할 수도 있고, 또 저한테 개인적으로 기도를 부탁할 수도 있고, 그리고 학교 학생이 됐을 때는 학생들에게 주는 또 혜택이 있어요. 예를 들면 뭐 홍삼도 좀 더 가격을 낮춰서 해주고, 또 우리는 유기농 농사를 진 쌀도 가격을 낮춰서 해주고, 이렇게 혜택을 주는 게 많습니다. 그리고 그 집안에서 특히 가족들 중에 누가 돌아가시면 사식구제도 해주고, 이런 것을 이렇게 혜택으로 많이 드립니다. 정기 후원한 것만으로도 어마어마한데 여러분이 그 고마움에 대한 보답으로 저희들이 혜택도 드리고 있습니다. 또 공부하겠다는 분에게는 특별히 초대도 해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려울수록 십시일반으로 나누어서 어려움을 함께 극복했던 아름다운 우리 전통 문화를 지금 이 시대에 다시 함께 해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힘들 때 힘든 분 심정을 더 아는 이 시간에 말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